예.
네.
근데 누가 제일 재밌을까요?
가는 거?
네.
제일 재밌는 건 용진이 형 혼자 가서 십 초 컷이 제일 재밌지. <laughs> 네, 그게 제일 웃기긴 하지.
경수도 약간 뜬금없이 웃길 것 같긴 해.
어. 야, 정훈아, 너 운전 잘한다. 삿포로도 좋았는데 솔직히 한국이 더 좋다?
그니까.
그지?
네. 저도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야, 날씨 근데 어떻게 이렇게 풀렸지?
응.
오, 응.
오, 날씨 좋다.
아, 오래, 오랜만에 막 근데 초록색들 많이 보니까 너무 좋다.
좋지?
눈이 뭔가 안구 정화되는 느낌.
와.
어, 여기 되게 제주도 느낌 난다.
그지?
여기 이쁘다 근데.
Yes, sir. 스카레.
충전하고 갑시다, 충전.
네, 충전. 충전하러 갈까요?
어, 충전.
오케이. Let's go. 충전.
카드로, 아, 충전해서.
오, 오, 저 처음 해봐요 이거. 와.
처음 봐, 처음 봐.
이거를
어.
자동으로
열고.
충전하는 거 봐봐.
어?
신기해.
이걸 열고.
아래 고속.
우와.
됐어?
빼.
해서. 아. 우와.
나이스.
오.
된 것 같아.
어, 됐다.
된다.
됐어?
충전이 시작됩니다.
우와.
되네. 되고 있어, 지금.
네.
자, 이곳은 하조대 해수욕장인데요.
네.
자, 이곳은 저희 편하게 해변 둘러보시고.
네.
네. 이쪽으로
저희 막 그 일 점 오 킬로미터 또 뛰어야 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여기 내가 잘 알아. 또 갑시다.
아, 네.
야, 날씨가 근데. 아니, 뭐, 왜 춥지 좀?
와, 바다는 장난 아니다.
와, 바다다. 바다인데?
어휴, 어휴, 바다네.
야, 이거 서핑하기 딱 좋네. 파도가.
와, 그럼 파도가 진짜 세긴 세네. 이거 뭐죠, 형? 해무인가? 해무.
해무, 해무. 아, 좋다, 좋아.
야, 그냥 막 우리 막 뛰어가볼까? 어? 형, 바다를 위해서 한번 뛰어봐. 어? <laughs> 어떻게? 바다가 우릴 불러?
서핑 파도인데? 야, 저기 진짜 미쳤다. 낭만이네. 아유. 야, 오른쪽 핫센터 봐라. 와. 저기서 와. 앉아서 그냥.
저기, 저기서 그냥.
어쩔 거냐, 저거.
저기서 그냥 한 사발이 그냥.
키스키스.
그러니까. 아, 어쩔 건데, 저거.
그냥 키스키스.
와.
키스, 키스. 야, 좋다.
와, 짱이다.
야, 길. 하조대가 이렇게 길었나?
와. 바다야! <laughs> 들리냐?
방송 보니까 이렇게 그냥 걷는 건 안 나오더라고요.
어, 맞아.
네. 뭐라고, 뭐라고? 그냥 걷는 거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걸으면 안 되고 뭐 이상하게 걸어야 돼. 뭐 이렇게 해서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면 <laughs> 이러면 나와. 롤로랄라.
야!
바다야 들리냐 해.
제발 좀 봐줘.
<laughs> 봐라!
목요일 밤 아홉 시.
예!
야, 이런 정도는 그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우리 이름 쓰고, 형. 용진이 형, 우리 팀 리더 이거.
싸이월드 감성.
어, 막 형님, 써야 되는 거 아닌가, 형님?
싸이월드 감성.
야, 깔끔하게 여기서 게임 시작하자.
네.
이걸로.
아니, 근데 여기서 진짜 뭐 게임 하나 할 만한 거 없나?